몰라? 어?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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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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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저기, 김미정이. 계축생에 나는 7월에 21날. 자, 김미정이. 김미정이. 자, 자라 방생. 아이고, 이뻐라. 뭔 또, 저기, 빨간 뭐 터지겠다. 자, 을해생, 저기, 정미생에는 6월에 19일에 김규민이. 자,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, 일 잘 들어오게 해주시고. 자, 을해생이라는 섣달에, 저기, 섣달에 13날, 배혜민이, 배혜빈이, 자, 건강 주고 아무 일 없이, 미정이, 둘이 부부 행 100년 해로하게 이 자라가, 자, 오늘 자라 기도 방생하여, 예? 미정아, 어우, 미정아, 요 방생한다, 자라, 봐라. 지난번에 모든 걸 방생, 보가지 쑥, 오, 오, 요, 쑥 내는 거 봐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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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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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정이, 자, 오, 쑥 가서 건강 주고, 부부, 자, 아무 일 없이 해주고.